네.
바로 메인 전원을 켜고 시작하는 게 맞는 건가?
일단 출동을 나간다는 것 자체가 모든 걸 다 준비를 해놓고 나가는 거니까 키는 게 맞지 않을까요?
모든 거는 거기 팀장님 스타일대로야. 여기도 고인목이 유격 두고 하잖아. 그 팀장 스타일.
그러니까 메인 전원 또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어? 안전 불꽃 신호기가 있어. 전 신호기 20분용. 비상 랜턴. 아씨, 눈뽕. 아씨, 어떻게 끄는 거야? 어떻게 끄는 거지? 꾹 눌러야 되나? 오케이. 비상 랜턴. 아, 너무 큰데 이거? 자, 소방차에는 오, AC 충전기도.
메인 밸브 열림.
오, 씨발.
PTO 연결.
뒤에서 판넬을 조작하고 있구만. 모터 사이렌 저기도 있네. 교차로 3초 정지. MTV. 야, 미분무 PTO가 따로 있냐?
그런 게 있어요?
소방 펌프 PTO 작동 시 미분무 PTO 작동 불가 뭐 이렇게 써있는데?
어,
여기 뭐가 있을까? 장갑이 있네.
여기 실이 있어요.
실?
영주실.
그 왜 있을까?
그러게요.
아, 이건 마이크네. 이거 블루투스. 그거 뭐야? 버튼들이 크냐? 불 들어왔어.
어쨌든
47. 여기 실제로 되는 거냐?
강원소방 1로 돼 있거든요.
1.
에어컨도 나온다.
아, 시원한데? 비도 안 맞고.
PTO 끊김. 메인 밸브 닫힘.
PTO 끊김 멤버브 타치. 팔걸이 Parking brake를 on을 해놨으면 사이드가 당겨졌다는 거고. 야, 근데 이게 원래 중립이 돼 있으면 시동이 원래 안 걸리잖아, 일반 차량들은.
그죠?
그래서 파킹 상태에서만 되는 거잖아.
근데 지금 기어가 중립, R, P, P가 없어요 지금.
어? P가 없네?
그냥 N에다 두는 게 그거 같아요.
아, 이걸로 하는 건가? 이걸로 아예 하는 거구나.
그런 거 같아요.
아, 아까 이 새끼 시동 걸라니까 이거 엑셀 밟고 시동 걸라 그래.
그랬어요?
야, 그거 엑셀이야. 네, 동의. 운전 안 해봤나?
정록이에요?
이거 밟으면 뒤에서 취 그러겠지?
그러겠죠?
한번 해볼까? 애들 깜짝 놀라겠지? 아이씨, 안 할래. 배터리 전화 27, 전체 경광등, 장방형 경광등, 교차등, 전조등 동시, 후면 경과등. 그거? 아, 그것도 있어. 야, 너 거기 수경도 있, 그거 뭐냐?
보안경.
보안경이야? 수경. 아, 블랙박스가 여기 또 있네. 적색 신호 시 3초 정지 생활화. 이거 라디오인가? 무전기인가? 라디오네.
그 오디오인 것 같아요. CD 들어가는 게 보고.
틀어볼까?
공중위생에 해를 끼치지 않는 범위에서 반려동물 사체를 매장 또는.
오.
신호가
분장을 담당하고 있어요. 목진희 쌤.
내 차 오디오보다 잘 잡히는데 근데 그 라디오가 안 잡히지 이렇게.
제 차도 그래요? 라디오 버스 안 잡혀요. 싫어 간다 다들.
쉬러 가는 거야? 야, 시동은 끄고 쉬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시동 안 끄니? 시동 켜놔? 어씨, 마무리도 안 해, 이 새끼들. 지들 켜놓은 거 꺼야지. 시동 off. 안전 하차. 말만 안전 하차고.